우리은행 우리WON 여자 프로농구 1라운드 함께 하겠습니다. 우리은행과 신한은행의 경기 안덕수 해설위원과 함께합니다. 자, 박지현 선수가 위치를 지정해주고요. 이명관을 안쪽으로 반대편으로 돌려보냅니다. 그대로 던지는 박지현입니다.
오!
오우! Clean shot 3포인트.
야, 오늘도 스타트를 혼자서 5득점을 책임지고 있는 박지현 선수예요.
네. 허유정. 자, 구슬 받아치는 석점인데요. 들어갑니다. 신한은행 첫 석점 구슬.
아, 신한은행도 오늘 단단히 각오하고 나온 것 같아요.
네. 이경은
아, 커팅 좋아요, 구슬 선수.
차분하게 던집니다. 다시 한번 놓칩니다.
아, 지금 똑같은 상황을 또 놓쳤어요. 2대1 아웃넘버예요. 아, 지금 아,
골밑 이지 샷. 자, 우리은행 수비 일단 다 갖춰진 상황이고요. 따라 나오는 김단비, 김지영. 자, 스위치 됐습니다. 그대로 던지는 이경은의 석점 들어갑니다. 이경은 올 시즌 세 번째 석점이 터집니다.
좋아요.
아, 지금 원하는 대로 들어갔어요.
그렇죠.
오늘 하나 또 넣어줬습니다. 잡자마자 던진 catch and shot. 오!
오.
쐈다 골 최이샘.
야, 제이든 선수는 반대편에 이렇게 찬스가 많이 나요. help를 들어오기 때문에.
네.
아, 좋아요. 그렇죠.
빼줬고요. 김진영 페이크 모션 이후에 골밑 강했습니다.
아, 정말.
다시 잡고 나온 김진영. 구슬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석점 들어갑니다.
그렇죠.
구슬 세 번째 석점 신한은행입니다. 자, 박지현이 빼주고요. 최이샘 코너로 줍니다. 자, 파고들면서 노현지. 아, 몸 잘 썼어요. 득점.
아, 정말 손을 아주 그냥 잘 쓰고 있어요.
이다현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자, 던져줘야죠.
석점 김소니아. 리바운드. 오, 이다현.
좋아요.
구슬 오늘 컨디션 좋은데요.
그렇죠.
오, 세 개 석점 구슬입니다.
오! 밀리지 않는 상황을 만들어 놨어요.
동점 15대 15. 리바운드 단속이 오늘 되지 않고 있는 우리은행입니다. 박혜진 코너로 파고듭니다. 이명관 돌파 그리고 올려놓습니다.
아, 정말
이명관.
베이스라인도 정말 잘 타고 들어가네요, 이명관 선수.
네. 좀 오래된 얘기긴 합니다만 이명관 선수 단국대 시절 별명이 단국대 르브론이었어요.
그렇죠.
네.
<laughs>
던집니다. 성공합니다. 김소니아 석점.
좋아요.
아, 오늘 신한은행의 석점 퍼레이드 불을 뿜습니다.
이런 오늘 지지 않으려나 이런 간절한 마음이 플레이를 잘 연결되고 있어요.
자, shot clock과 game clock 1초 정도 차이가 나는데요. 박지현 파고듭니다. 돌면서 외곽 찬스. 박혜진 결과는 들어갑니다.
오!
박혜진의 버저비터 석점이 터집니다.
이야, 정말 오래간만에 박혜진 선수의 롱 3포인트를 봤어요.
네. 자, 이제 2쿼터가 시작됩니다.
김지영 구슬. 김지영 파고듭니다.
좋아요.
레이업 성공합니다.
아, 좋아요.
빠른 타이밍의 돌파.
아, 정말.
김지영. 외곽 수비를 좀 신경을 쓰다 보면 또 이런 드라이빙 찬스를 낼 수 있거든요. 석점을 던집니다.
아, 좋아요.
높은 포물선 노현지.
지금 보면은
박혜진 오른쪽 코너 파고듭니다.
아, 코너 플레이 좋았어요, 지금요.
외곽으로 나옵니다. 찬스 났죠? 석점 들어갑니다.
오우!
고아라.
아, 정말.
아, 네.
아,
부부가 농구 선수죠, 둘 다?
그렇죠.
예. 여기서 더 들어가지 않고 리바운드. 자, 박지현 스피드 빨라요.
자, one man 속공에 나와서 아, 좋아요.
속공 석점!
오!
연속 2개!
이야!
33대 25, 8점 차입니다. 김진영, 허유정에게. 자, 이제 7초 남았는데요. Shot clock 떨어집니다. 오, 좋은 패스입니다.
아, 좋아요.
골밑 해결합니다.
그렇죠. 아, 지금
이경은 그리고 김진영. 이경은, 김진영 가지고 오나요? 들어옵니다. 페인트 존 돌면서 오른손 김진영입니다.
아, 좋아요. 자, 김지현 선수 연속점 해주고, 아, handoff에서 스위치를 하기 때문에 쉽게 슛을 못 올라가고 있어요.
네. 다시 뒤로 two point 던집니다.
아, 좋아요.
구슬입니다. 오늘 구슬 선수 <laughs> 오늘 좀 잘 되네. 이런 표정이에요.
그렇죠.
이쌤이도 앞에서 구슬이야 슛을 몇 개나 줘. 그럼 적당히 슛을 못 쓰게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 골을 계속 주는데도 똑같이 수비를 하면 게임이죠. 뭐 어떻게 하자는 거야? 나가봐, 해봐.
자, 박혜진 반대로 뛰고요. 공간이 좀 보이는데요. 1대1 시도합니다. 페이크 모션 이후에 골밑 정리합니다.
아, 좋아요. 아,
박지현 catch and shot 이명관. 리바운드 가볍게 박지현 득점.
정말 플레이가 많이 성장했어요.
네, 다시 던지나요? 결과는 들어갑니다.
오!
이명관입니다.
정말 신났네요. 신났어.
네, 김진영 파울 조심해야 됩니다. 독식 던집니다. 김단비 실패. 자, 김지영이 떨어졌고요.
자, 이 속공기회가 좀 살아났으면 좋겠어요.
김소니아가 던집니다.
어, 좋아요.
성공합니다. 김소니아 석점.
야, 쫓아왔어요.
네. 자, 왼쪽엔 김진영 보이는데요. 김지영의 돌파 다 뚫었습니다.
아, 뚫었어요. 야!
마무리합니다. 김지영.
아, 스위치를 좀 늦게 나온 틈을 타서 강력하게 돌파를 하는 김지영 선수예요.
네. 중앙에서 코너로 고아라. 김단비.
아, 좋아요. 이다현 선수.
이다현 가로채기 성공입니다. 자, 마무리가 되나요? 그대로 뱅크 샷 성공.
이야, 이다현 선수 박혜진 선수 앞에 두고 1대1에서 과감하게 이다현 선수 좋아요.
네. 네. 자, 여기서 신한은행은 수비를 무조건 해줘야 돼요.
김소니아 손 들고 있습니다. 자, 나왔나요? 고아라 와이드 오픈 들어갑니다. 고아라.
야, 고아라 선수의 3점 슛이 사실 오늘 경기 그 전에 경기도 보면은 중요할 때 잘 넣어주고 있어요.
네, 그렇습니다.
그만큼 우리은행으로 이적하고 난 후에 외곽슛이 많이 늘었어요.
김진영 석점 들어가지 않습니다. 리바운드 박혜진. 자, 고아라 3개, 이명관 3개.
자, 쫓아올 만하면은 외곽슛의 불을 뽑으면서 더 벌리고 있습니다.
네, 박혜진 들어갑니다.
오!
박혜진이 돌아왔습니다. She's back. 박혜진 딥 쓰리를 보여줍니다.
야, 지금 상대 수비가 백슬라이드나 슬라이드 들어가면은 지체 없이 딥 쓰리 쏘는 선수가 박혜진 선수거든요.
네, 코너로 한번 돌려주고요. 박지현 요리조리 빠져나가면서 뱅크 shot 정리합니다.
야, 정말 change direction 하면서 펌프 페이크까지 하면서 다 속이고 터프 샷을 잘 넣어줬어요.
네, 7점 차. 박혜진에게 던집니다. 박혜진 해결.
야, 오늘 박혜진 선수가 해주네요.
자, 손질을 계속하는데요. 구슬 공 가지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스틸, 스틸.
아!
박지현 스틸, 그리고 파울인가요?
야, 지금 박지현 선수, 아, 디펜스가 기가 막혔어요.
자, 구슬의 파울입니다. 네.
지금 이런 deny 수비를 하면서 순간적인 또 이런 재치 있는 손으로, 아, 지금 기가 막혔어요.
아, 네.
아, 정말 박지현 선수의 이 스틸, 파울을 얻어내면서 자유투까지, 이 부분이 오늘 최고의 포인트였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들어요.
네. 오, 살짝 엉켰는데요. 따라가는 박혜진입니다. 4초. 자, 박혜진 해결하겠죠? Fadeaway 던집니다. 들어갑니다.
아, 오늘 뭐 만점 활약이네요.
박혜진!
만점 활약.
네. 자, 2초. 자, 이렇게 오늘 경기가 마무리가 됐습니다. 최종 점수 92대 78로 우리은행의 승리를 거두면서 1라운드 전승, 신한은행은 1라운드 전패에 빠집니다.
아, 오늘 박혜진 선수 활약 대단했고요. 뭐 박혜진 선수뿐만이 아니고 우리은행은 뭐 김단비 선수가 좀 득점에 저득점이어도 전체적인 이명관 선수라든지 박지현 선수 뭐 모든 선수들이 다 자기 몫을 해줬다고 보고, 반면에 신한은행은 뭐 어떤 얘기를 하는 것보다는 이제부터 이 모든 1라운드의 문제점, 잘 됐던 거에 좋은 기억 이런 거 가지고 2라운드를 준비를 해야 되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들어요.
네. 네. 그렇습니다.